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제 두 번째 세미나 타임이 됐는데요. 이번 달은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까라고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제가 잘 골똘히 생각을 해봤는데, 궁극적으로는 내가 수업을 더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에 제 영상을 아마 찾아보실 것 같아서 제가 아주 몸소 겪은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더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보고 계시는 이 디바이스 있죠? 이게 뭐 핸드폰이던 아니면 노트북이던 아니면 패드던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화면을, 지금 저를 보고 있는 화면을 뒤집으세요. 뒤집어서 그 카메라 있죠? 카메라로 본인을 찍으세요. 그렇게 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를 잘 알아야 여러분들이 더 나아갈 수 있죠. 막 그런 말도 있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그런 되게 흔한 말 있죠. 흔한 말이 지금까지 내려져 오는 이유를 잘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 맞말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렇죠? 자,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법은요, 쉽습니다. 선생님이 얘기할 때, 말씀을 하실 때 모든 것과 아이들이 이야기해주는 모든 것을 보시면 됩니다. 이걸 거치대를 딱 놔가지고 촬영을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이 조금 해가지고 좀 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왠지 그날따라 막 되게 의외로 막 반응도 잘하고 평소에는 집중도 안 했는데 막 괜히 막 집중을 잘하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 선생님들이 촬영을 한다는 걸 모르게끔 뒤에다가 뭐 책 중간에다가 끼워서 카메라를 숨겨놓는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책상 옆에다가 이제 앉아가지고 패드로 판서를 하시거나 뭐 서가지고 하시던 구석탱이에 어떤 그 공간이 있죠. 그 공간에다가 카메라를 잘 숨겨두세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공교롭게 처음 근무했던 학원이 좀 빡셌습니다. 그래가지고 처음 근무를 딱 했을 때부터 이미 한 달간은 전혀 수업을 하지 못하고 쭉 그 부원장 선생님의 강의를 수강을 했어요. 뒤에서 막 계속 적으면서 이런 점은 좋았고 이런 점은 나빴고, 그래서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를 잘 봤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매일매일 시강을 준비했어요. 매일매일 원장 선생님과 부원장 선생님이 딱 앞에 앉아 계시고, 자 얘들아 이러면서 시강을 진짜 한 거죠. 그래서 그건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쵸? 한 번 이제 학원 면접을 가가지고 시강을 하는 것도 약간 떨리고 그런데 그걸 이제 매번 한 거예요. 월화수목금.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한 두어 달을 하면서 수업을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늘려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수업을 세 타임을 들어가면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부원장 선생님이 항상 뒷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으셨어요.
본인의 수업이 없을 때 그때는 앉아가지고 정말 학생처럼 선생님 있잖아요 이러면서 이렇게 질문을 좀 하시고 뭐 쭉 적으셨어요. 제가 했던 것처럼 이 강의의 좋은 점, 이 강의의 나쁜 점 해가지고 쭉 적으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셨죠. 그래서 저는 그 한 4개월인가 5개월 동안에 계속 스트레스 때문에 원래 좀 그 위쪽 약해요. 그래가지고 위염을 달고 살았어요. 진짜 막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랬는데 점점점 발견하는 제 자신이 발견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 정말 효과가 있는 거다 했는데 이제 나중에는 자, 이제 너가 촬영을 해서 촬영본을 보고 너가 직접 네 모습을 봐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그렇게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변화될 부분을 알려주는지, 나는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자꾸 단점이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쓰는 거에는 나오는지 궁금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런가 해서 정말 촬영을 해가지고 봤어요. 근데 그날도 촬영을 했는데 수업을 할 때 그 촬영할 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준비를 엄청나게 열심히 해갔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수업을 제가 이제 딱 끝나면서 생각했던 거는 아, 이건 찢었다 이랬어요. 아, 이건 찢었다 했는데 와, 저게 뭐야? 이러면서 전혀 정말 끔찍해서 말이 안 나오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보통은 한 달 정도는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야, 이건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야, 이건 내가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정말 이상하구나. 이런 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 있죠? 어떤 부분들을 어떻게 개선을 해 나가야 하는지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발굴을 해 나가세요. 내가 생각하는 거랑 아이들이 앉아서, 그러니까 내가 카메라가 돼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는 거죠. 이렇게 앉아서 내 수업을 내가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그 영상을 봤을 때 끌림이 있냐 없냐 그걸 보셔야 돼요. 내가 내 영상을 딱 찍었는데 그래도 내가 나더라도 이 정도면은 그 수업을 들을 것 같다 하면 괜찮습니다. 그런 거 있죠. 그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녹음이 잘못돼가지고 이거 뭐야 하고 내 목소리 들으면은 이상해 해가지고 막 끄고 싶죠. 그런 것처럼 저도 처음에 정말 듣기가 싫었어요. 내가 수업하는 모습을 내가 보다니. 이제 선생님들도 그걸 직접 하시면은 그 썸네일 딱 뜨는 거 있죠. 녹화본 해가지고 썸네일 뜨는 거부터 이미 보기가 싫어. 그리고 클릭하기까지 이제 실제로 해보시면은 정말 이거 어떤 말인지 알 거예요. 클릭하기까지 굉장히 이러면서 되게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그거 딱 한 번만 이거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어머, 이렇게 재미가 없을 수가. 어머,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수가. 어머, 야, 앉아가지고 들었던 애들은 정말 혜자다. 너무 천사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선생님들 크게 욕심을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제보다 오늘 1% 더 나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복리처럼 어제 나아진 1%에 또 1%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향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 향상이 됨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강의를 더 빛나게 하는 거는 강의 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3종 세트로 말씀드리는 거는 강의 계획서를 아주 세세하게 작성을 하세요. 강의 계획서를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수업 내용을 찍어보세요. 아이들의 얼굴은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뒷모습만 나와도 반응이 어떤지 흐름이 보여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나아지기? 1%씩 나아지기. 그걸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항상 꾸준함을 유지를 해주시면은 정말 한 2개월, 3개월 안에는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리는 큰 변화라는 거는 수강을 하는 학생들이 그대로 계속 앉아있고 그리고 걔네가 친구를 데리고 오는 거죠. 아이들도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다 알아요. 이 사람이 정말 나한테 어떤 걸 가르쳐주고 싶은 사람이구나. 그리고 이 사람의 수업은 들으면 이해가 되고 들을만 하구나. 그게 아이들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다 보입니다. 심지어 저는 생각하기를 어린 나이일수록 그게 더 왠지 동물적인 감각으로 좀 잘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나아지게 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하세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부원장 선생님이랑 원장 선생님이 딱 앉으셔가지고 시간 할 때부터 강의 계획서를 쓰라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수업도 빠지지 않고 다 적었어요. 저는 수업 계획서가 없으면은 수업을 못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왜? 그건 너무 미안한 일이에요. 내 기준에서는 아이들을 내가 1시간 반 혹은 2시간을 끌고 나가면서 아무 계획 없이 들어가는 거는 너무 창피한 것 같아요, 스스로. 저 스스로는 그 강의 계획서에다가 뭘 쓰냐면 첫 번째는 그 이거 있죠. 노트를 이렇게 A4지 패드 있죠. 그 스탠다드 노트 패드가 되는 거에다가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노트 많이들 쓰시죠. 그래서 뭐 날짜 적고 어떤 반인지 적고 그날 목표 같은 거 적죠. 뭐 이런 건 당연합니다. 학습의 목표. 인터넷에서 그 구글로 막 이렇게 치면은 나오는 강의 계획서 폼과 좀 비슷하긴 한데 뭐 목표 그런 거는 사실상 그 수업 때 못 따라오는 애들이 있으면 어차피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달성을 하는 거는 별로 중요치 않아. 이 내용을 잘 써야 되는데 이 내용을 굉장히 세세하게 써야 됩니다. 처음에 아장아장 시작하는 단계시라면 어떤 부분에서 어떤 아이에게 어떤 식으로 농담을 던질 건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할 건지까지 다 여러분들이 아주 세세하게 아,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네, 그렇게까지 하셔야 실제로 수업 갔을 때 아주 매끄럽게 진행이 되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적으시면은 2시간 수업을 한다라고 하셨을 때 수업 계획서 분량이 한 3쪽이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적는데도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하지만 적으면서 내 생각이 정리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하고 하다 보면은 한 달에 걸쳐서 3쪽이 2쪽이 되고, 왜? 그 부분 이미 내가 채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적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채워한 거는 한 두 쪽으로 줄이고, 그 다음에 또 한 두어 달 지나서는 또 한쪽으로 줄이고. 그래서 저는 2시간 수업 들어올 때는 지금은 A4 용지 나눠가지고 반쪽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해가지고 계획서를 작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세세한 디테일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피드백을 받아서 더 나아가는 식으로 3스텝을 밟으시면 됩니다. 아무리 힙하고 아무리 인스타 감성이라도 커피를 마셨는데 더럽게 맛이 없어. 그러면 안 가죠. 그 선생님이 그 학원이 얼마나 삐까번쩍하고 얼마나 선생님을 막 이런 선생님이다 해놔도 수업을 들었는데 너무 이상해. 그러면 그 수업을 들을까요? 안 듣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실 때는 그냥 그 본질 있죠. 수업 그 자체를 줬다 보시면 어느샌가 수업에 대해서는 정말 자부심을 가지게끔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전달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꼭 눌러주고 가시고, 다음 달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을 잘 고민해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